네, 안녕하세요. 시화학원에서 군사통번역 강의하는 강천호 강사입니다. 오늘은 해군의 군함의 전역, 취역 등 관련해서 한번 이모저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본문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자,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게 그 남원함의 이제 남원함이라고 하는 그 해군 함 한 척이 전역을 했다가 다시 재취역을 한다는 소식을 알리는 뉴스입니다. 정리하시면서 저희 이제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그 음원이라든가 지문 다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시면은 첫 번째 제목부터 보실게요. Now, this news is from the exercise, the UFS, Ulchi Freedom Shield. The active service members and reservists hoisted a commissioning flag on the separated naval ship Namwon. 자, 여기서 이제 예비역 전역 이렇게 나와서 현역 예비역 이렇게 지금 장병들이 쭉 서가지고 깃발을 이제 취역을 기념하기 위해서 올렸다는 건데요. 자, 여기서 이 취역은 커미션을 썼는데 커미션은 장교들 쓸 때 임관이라고 쓰는 말입니다. 그 임무를 부여한다는 공식적으로 그걸 기념할 때 이제 쓰고 주는 건데 이 취역기를 이제 군함에서는 장비에서는 군함뿐만 아니라 커미션이 취역으로 갑니다. 취역. 임관이 아니고요. 자, 전역과 예비역은 똑같아요. 장비, 퇴역까지 해서 장비든 사람이든. 그래서 이 예비군 쪽으로 역종이 바뀌었다가 이 남원함이라는 게 다시 이제 이 취역을 해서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separate, 전역. 자, 그 다음에 연습이 있죠. 연습은 군사적으로 작계를 시행하기 위해서 대규모로 전쟁 실전 연습을 하는 겁니다. 실전 훈련하는 겁니다. 그걸 exercise 연습이라고 해서 반드시 그 연습은 exercise 쓰시는데 일반 명사로는 exercise도 소문자로 나오고 일반 명사로 쓰면 트레이닝이나 드릴처럼 그 훈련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물론. 자, 그 다음에 이건 최근에 저희 다른 수업에서 발췌해온 건데 이 veteran이라는 말 자체가 뭐 퇴역군인, 예비역 뭐 등등 여러 가지 해석을 다 하는데 지금 이렇게 딱 나뉘면 이쪽이 당연히 예비역이 되고요. 그러면 예비역은 절대 해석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제대군인 쪽으로 해석을 정리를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함이라고 나오면 큰 그 군함을 얘기하죠. 기본적으로 규모가 큰 배수량 기준으로. 정이라고 나오면 작은 걸로. 그래서 예를 들어 초계함 그러면 기본적으로 patrol ship 이렇게 하고, 작은 초계정 그러면 patrol boat 이렇게 하는데요. 물론 그 초계함이라는 거는 군사용어로 아예 자체가 corvette이라고 따로 있기도 하지만 쉽게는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함과 정 크기 규모를 그렇게 나눠주시는데, 지금 이 저희 방금 전에 보셨던 이 링크 따라 들어오시면 저희 블로그에 오시면 이렇게 더 세분화해서 보실 수도 있어요. 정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단정이 있고 주정이 있고, 이게 기본적으로 규모가 더 있고, 아까 취역 얘기했는데 이 보트 단정은 기본 취역을 안 해요. 주정은 취역을 합니다. 그 정식으로 커미션을 해요. 그래서 이쪽은 보트, 단정, 주정, craft 이렇게 해서 밑에 보면 그 바로 예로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죠. 강습 단정 보트를 가고, 강습 주정 규모가 큰 craft로 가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큰 함이 됩니다. 그렇게 기본적으로 그 구분을 하셔가지고 지금 맨 끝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취역을 하게 되면 취역기를 방금 게양 얘기했었잖아요. 맨 서두에 이런 식으로 그 기념해서 취역기를 달아줍니다. 그렇게 그 정리를 크기, 규모 등 해서 정리를 잘 해 두시고요. So the Navy conducted the training for recommissioning and wartime unit founding for the reserve naval ships in connection with the exercise Ulchi Freedom Shield 2024 for the first time on 23rd. 자, 연계 그 단순히 이어주는 거죠. 그래서 connection 따위인데 이 연동은 연계해서 같이 움직이는 거죠. 동시에. Synchronization, 그 다음에 coupling, 요즘에 유행 타는 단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퇴역과 도태까지 보실까요? 예비역이 있으면 이 군에서 은퇴하는 게 퇴역이라고 그러죠. retire인데 그거는 장비나 사람 마찬가지입니다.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도태라는 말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자연 도태할 때 쓰는 말이죠. 그래서 군에서 퇴역을 못하고 그 중간에 성능이 뭐 이 시대에 뒤떨어졌다든가 뭐 문제가 있다든가 그래서 중간에 사라지는 겁니다. 그거를 divest, divestiture 명사 이렇게 표현을 하시고요.
자, 재취역을 한다는 게 이 퇴역을 하면 재취역을 안 해요. 끝나는 겁니다. 사람 은퇴하듯이. 자, 취역 해제를 했다가 재취역을 하고, 전역했다가 재취역을 하고, 그럴 수는 있어도, 퇴역했다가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In the past, on several occasions, they conducted a recommissioning training for naval ships participated by reserve forces. However, this is the first time the field training exercise was held with the active duty members and reservists aboard a ship while holding an actual ceremony for a unit founding in accordance with the wartime transition procedure. 자, 이 field training이라고 그랬는데, field는 원래 군사용어로 야전이라고 하는, 야전 사령관 할 때, 그런데 이거는 좀 직역이 잘 매칭이 안 되는 거긴 한데, 워낙 유명한 그 훈련이거든요. 그래서 좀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기동도 사실은 그 maneuver를 써야 되는데, 그런 말도 없고요. Field Training Exercise, 야외 기동. 지휘소를 신속하게 이동해 가면서 태세를 점검하는 그런 훈련입니다. <clears throat> The Eighth Naval Combat Training Group <clears throat> mentioned that, quote unquote, assuming a wartime situation through a recommissioning a drill, we've practiced the wartime transition procedure ranging from the unit founding to the material loading to port departure. 자, 여기 잠깐 보시죠. 해군 부대 단위를 위에다 기재했는데, 제일 큰 함대에서부터 편대까지 있는데요. 지금 여기는 단위라고 돼 있죠? 이거는 그 제일 비슷하게 보이는 전단, 이거 그 flotilla로 하지 않습니다. 전단은 이렇게 줄여 쓰질 않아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단으로 할 때는 제일 많은 게 그룹 아니면 flotilla, 그러니까 그룹 아니면 corps, CORPS 이걸로 들어가는데 여기는 그룹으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줄임말로 8전단이라고 했지만 이거는 왼쪽에 이걸 줄인 거지 이 전단을 의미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flotilla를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 가정이란 말은 이런 전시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는데 그냥 벌어졌다라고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건 비군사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가정 내진 상정이라고 이렇게 나오면 assume이라고 해주시고요. 여기 같이 보면 simulating이라는 말이 있죠. 이거는 그 가정이라고 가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게 가정이고요. 어디까지나 그 that 이하를 가정하는 이거는 모의라고 그러죠. 모의로 실시를 한다는, 즉 실전 실제처럼 세팅을 갖춘다는 의미가 이 모의가 됩니다. 이 시뮬레이션하고 mock하고 모의라고 그런 의미로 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투훈련단 잠깐 밑에 다시 보시면은 이 부대 휘장인데요. 철제로 만든 여기 잘 보면 training group 그리고 끝에 가서 부대 연번 8, 2, 8 끝에 가서 그냥 8 붙였어요. 이렇게 둘 중에 하나죠. 부대 연번 붙이는 방식은 앞에다 미군도 마찬가지인데요. 8th 이렇게 들어가거나 끝에 가서 그 8 이렇게 끝나는 둘 중에 하나인데 이 부대는 뒤쪽에 붙이는 걸 택했습니다. And went on to say that they made accomplishments of fostering the combat capabilities to the level of standing force, as well as the seamless teamwork by sailing together as members of a single unit. 자, 여기서 유기적 생물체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그 하나의 생물체가 한 몸이 된 것처럼 움직인다는, 그래서 이게 organic인데 생물학적으로 그대로 쓰기도 해요, 실제로. 그리고 오해 소지가 있다면 seamless, 옷에 이음새가 없이 하나도 틀어지지 않게 하나처럼 움직인다는 seamless 추천하고요. 자, 상비와 상근을 구분 꼭 해주시는데 이 상근은 근무를 풀타임으로 한다는 거고요. 반대로 비상근은 파트타임 이렇게 가는데 상비는 그 군대가 군인들이 태세를 제대로 구비하고 있느냐 항상 그런 의미를 띄어요. 그 해석은 per standing이라고 하는 게 정식입니다. Standing force 이렇게 해주시고 자, 하나 더 보시면 군수라고 있죠. 군수는 군에서 필요한 물품을 기획해서 조달하고 보급하고 하는 전 과정을 나타내는 건데 그 프로세스는 logistics라고 하고 그를 통해서 이제 보급되는 물품 자체 군수품은 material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material 물질과 철자 똑같은데 AL로 끝나지 않고 EL로 끝납니다. 군수품 material.
So the training conducted at the Jinhae military port on that day was participated by a total of 112 active duty members and reservists, including the part-time reservists and the crews for wartime transition from other units, as well as the members of the 8th combat training groups, Reserve Force Management Squadron. 자, 여기서 이 전대, 아까 저 위에서 해군 부대 단위 했었는데, 전대는 요거죠. Squadron이라고 그 해군 쪽에 하는데, 이게 그 육군, 공군, 해군 다 있어요. Squadron이라는 게. 그거를 이제 구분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해군 쪽으로 가면은 이제 대대라고, 아니, 저 공군 쪽으로 가면 대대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육군 쪽에서는 중대라고 또 표현을 하는데 기병 쪽에, 그래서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자, squadron 잘 기억을 해서 해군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전대, 전대. 자, 그 다음에 아까 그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 해군, 여기서 그 장병은 해군들이잖아요. 그랬을 때, 이런 것들이 전부 선원이기도 하면서 뱃사람이 될 수도 있는 단어들인데, 해군은 기본적으로 sailor와 그 일병을 뜻하기도 하는 이걸 쓰죠. Seaman. Seafarer는 아무 군에서도 쓰진 않습니다. Mariner는 육군에도 배 타는 그 함정 타는 요원들이 있어요. 육군에 씁니다. Army Mariner. So the training was conducted in order of the founding ceremony for the recommissioned naval ship unit. The material loading drill, the oil supply drill, and navigational training, and equipment operation inspection, and ammunition loading training. Thus achieve gaining realisticness. 자, 이렇게 구분을 해서 잠깐 보시면은요. 실전성에서 이 뭐 풀어서 하시면은 이제 실전은 real combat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는데 군의 실전적 훈련 같은 거 할 때 realistic training 이렇게 많이 미군이 씁니다. 자, 그리고 기본 요원은 crew를 꼭 쓰셔야 돼요. 가끔 이 정보 요원할 때 쓰는 intelligence agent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됩니다. 아무 때나 쓰시지 못하고 또 그 계통으로 가면 operative라고 해서 공작원, 현장에서 직접 그 활동을 하고 뛰는 공작원 또 있죠. 그 operative. 그리고 장비와 장구라는 말을 또 구분해 주셔야 되는데 이 장비와 비슷하지만 장구는 개인이 착용하고 다니는 그런 장비들이에요. 그래서 장구는 기어라고 표현하는데요. 기어. 그래서 군인들 이 장구를 쓰는 걸 잘 볼 수 있는 게 combat gear라고 전투 군장이라고 그러죠. 그때 그 이 군인들이 착용하는 장자가 장구입니다. 장구. 개인이 전투에 필요한, 개인이 갖고 다니는, 착용하고 다니는 그런 장구는 기어. 그 다음에 pack, PACK, 그다음 kit 이렇게 해서 일반 장비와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So the eighth group, in accordance with the wartime transition procedure, assigned the situation of recommissioning the Namhan ship, which is a 1,000-ton class corvette, to the participants. And the ship had been managed by the Reserve Force Management Squadron. 자, 이렇게 초계함 아까 처음에 얘기해서 드렸죠? 쉽게는 patrol ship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한 단어로 corvette 있고요. 이 PCC는 미군이 이제 이거를 나타내는 어떤 약자 같은 건데 직역 매칭이 안 됩니다. 이거 자체가. 그리고 그 시험을 목적으로 한다면 나오지도 않고요. 이런 전문적인 그 용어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급, 쭉 보실까요? 1000톤급부터 1000 ton class, weapons grade, battalion level, 육군 쪽에 기준. 자, Class A War Criminal, General Grade Officer, 그다음 Nation State Level, 그리고 관급 자재 공사 같은 거 할 때 Government Grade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남원함 재취역에 관한 지문을 가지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다든가 하면 언제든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